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창원대로 벚꽃도 초록으로 옷을 갈아입었네요. 마산교도소에 집결하여 평성리 뒷산으로 광려천을 향해 갑니다. 남지 꽃구경에 동행해주신 행자목권님들이십니다.
말 좀 해라 좀. 소리 좀 질러봐봐.
광려천 따라 강나루 오토 캠핑장 보리밭으로 달려갑니다.
소리 좀 질러봐봐. 소리 좀 질러봐봐.
오르막에 짐승들 좀 붕대 된다 이제.
강나루 오토 캠핑장입니다. 봄 노래와 같이 보리밭 속으로 빠져봅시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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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laughs> 야, 이거 영상 재밌겠다, 이거. <laughs> 야, 이거, 내시, 이거, 긴장감 백 배다, 이제 지금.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이게 꽃길이가. 맞나? 와, 씨, 꽃길 긴장감 백 배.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아, 보리밭 달리는 것 같다, 그쪽. 어. 잠깐, 잠깐, 내 지금 찍지를 못한다, 지금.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이게 높아서 그래, 높아서. 김치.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뭐, 에스코트 연습하나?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자, 여기는 자전거 면허 시험장입니다.
둘이 걸어요.
뭐랄까, 이거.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laughs> 야, 나 응, 음주해가지고 취소된 사람이야. 왜 자세 건방집니까? 아이, 재밌네, 이거. 그러니까 맨날 달리는 데에서 안쪽만 들어오면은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 거야. 맨날 이쪽으로 다니더만.
이곳을 지나시거나 국토종주하실 때 지친 심신을 함안 강나루에서 달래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왜 끙끙 앓았어,
경부고속도로가 시원하게 뻗어있네요. 점심 먹으러 남지대교를 건너 남지읍으로 향합니다. 즐거운 담소와 맛있는 점심을 먹고 창녕 남지 유채밭을 구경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저 끝에 가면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여긴 주차장이라 사람이 많고.
풍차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오늘 라이딩은 꽃구경 협업 라이딩인데요. 저기 보이는 합강정을 간다고 합니다. 행복은 이제 끝입니다.
사람이 많아서 빨리 빠져나옵니다. 남지철교에서 유채밭을 뒤로하고 합강정으로 갑니다.
행복 끝. 기아 바꾸고 돌자마자 눈 돌아간다. <laughs>
공단 지역을 조금 가시면 산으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백여 미터에 이십 도 정도 될 듯합니다.
야! 차 오지 말지, 씨. 에휴.
나만 오면 다 도망가네.
에휴.
오르락 내리락이 반복되는 뒷동산입니다. uphill도 센 곳인데 방지턱 넘는 것이 더 힘듭니다. 방지턱이 네 개 있습니다.
전부 다 이 턱에서 그냥 뻗어빈대. <laughs> 턱에서 뻗어빈대. 여기서 포토존 있는데 요 밑에. 여기 사진 안 찍나?
조금 전에 지나온 남지 유채밭입니다. 합강정 구경하고 직진으로 갑니다.
좌측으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달렸어 봉불사로 올라갑니다. 봉불사도 초입이 이십 도가 넘는 가파른 uphill입니다.
어, 다 왔나?
초입 이정표에 일 점 오 킬로미터라고 하더니 다시 저 돌멩이가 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이 킬로미터? 어이씨, 입구에서는 일 점 오라고 그래놓고. 아, 나 이 사기꾼들. 아, 나 돌아피겠네, 진짜. 아.
모든 걸 포기하고 평온하게 갑니다. 시원하게 다운하면 봉불사를 만납니다.
왕벚꽃. 겹벚꽃. 틀려.
Like this.